이런 장군 같은 걸로 하나하나 변수 보는 게 중요한데 그냥 공방에서는 일 대일 체급 높여가지고 애들 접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.
확실히. 근데 활은 재밌잖아. 웃기잖아, 활.
근데 활은 쿨 타임 너무 길어. 노재밈.
<coughs> 아, 씨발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파라.
어이구.
아, 씨발, 실수. 때려. 아이고!
어, 아, 잠깐만.
도망가. 아이고.
안기모띠. 오,
아이고. 아이고!
안 돼.
오케이. 아이, <laughs> 이래, 딱 이래.
저 새끼 살리고 오겠다.
아, 안 오는데?
아닌가? 어, 뭐야, 안 오네.
막어! 온다.
혼자 오는데?
뭐야. 아니, 어디?
어, 씨발. 아이고. 야궁.
뭐야, 이거 깜짝이야.
나 탈진.
어, 존나 아프다. 와, 씨.
아이고, 아파라.
아유, 너무 아프다.
아이고, 쏘리. 응, 버프 발려가지고 살짝 빠지면서 해야겠다.
아, 나 좆됐다. 너무 아프다.
어, 씨발, 몰래기야!
아!
아, 저, 안 맞아주면 안 되냐?
아이고.
아, 씨발. 실수했다. 가드 했어야 되는데.
실수가 방금.
그냥 바로 거시기 하려고 그랬는데.
뭐.
회피하려고 그랬는데.
에이, 안 돼.
그냥 가드를 할걸.
누구니? 시노비? 아예 먹였네. 오, 씨발. 아예 악공이 아니네.
나왔음.
한 대, 두 대, 톡.
잡기 해줘.
잡기! 아, <laughs> 마, 맞았네.
안 될 것 같다. 어, 근데 이거면 오히려 좋아.
질러버려.
약공. 나한테 약공?
뭐 해봐.
안 할 거야? 하진 말고.
그렇지.
그래, 이 십칠 뎀 약공격 얼마나 좋아.
하지만 오십 점 활이 있잖아.
근데 그건 쿨타임이 씨발 백이십 초잖아.
백이십 점 은근 짧음.
너무 길어요.
오, 뭐야, 개꿀. 피해! 회피해! 아유, 회피 안 해.
오. 아이 미친 새끼야. 약공.
거의 한 명 더 간다.
어씨 잠깐만.
가는 중이야.
씨발 갇혔어.
칼.
오케이.
그 칼. A로 와, A로. 내가 A 막아줄게, 오면.
어 간다. 도망쳐. 근데 이미 누가 와 갔는데?
아이고, 씨, 내가 너무 느리다.
그거 어떻게든 잡기 떠봐.
대가리 깨버려. 뭐야, 이거.
잠깐만.
잡기! 아, 이게 안 맞아? 저택 일 타, 이 타, 삼 타, 마인크래프트 그냥.
어떡하지?
존나, 그냥, 어. 아, 이게 아닌데. <coughs> 아이고, 씨. 그치. 아이고, 온다, 누구. 아이고, 씨. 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, 안 돼! 뭐, 힐했네.
어, 잠깐만. 이런 빠져.
어, 뭐야, 아, 씨발, 왜, 뭐, 그냥 태그 없어. 아, 태그 있어.
야, 그거 맞냐? 어, 뭐, 난 모르겠다. <laughs> 씨발.
아이고, 아이고, 아!
이걸라도 해줄게.
어, 아이, 아이, 왜 안 때려, 쟤, 누가 하고. <laughs> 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. 이거 안 되면 때, 아, 안 닿네, 씨. 오, 쉣.
오, 안 돼. 응. <clears throat>
여기 존나 많다, 비에.
그렇지.
음.
어떡하냐 나. 아유 아파라.
가는 중.
아유 존나 정신없어. 잠깐만요. 조졌다. 아이고 아파라. 뭐 죽네. 존나 세다. 아이 시노비. <laughs> 예.
네, 가, 가, 가. 나도 갈게. 네, 잠깐만.
아, 아.
아이고, 실수.
안 죽네. 톡? 아예 <laughs> 괜찮아 괜찮아.
<laughs>
아, 마 너한테 왜 협공한데.
어.
<laughs> 저런. <laughs> 나가겠다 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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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가 없네.
아, 존나 웃기네. 네, 이게 은근 나쁘지 않다니까. 이런 식으로 실수하자. <laughs> 계속 가보고 섞어주니까 지도 헷갈려가지고. 약공. 어, 야, 잠깐만, 그거 바꿔버리면.
아이고. 음, 잡기 과감하게 써야지 또. 과감 뭐야.
아니, 과감하게, 씨발, 과감할 때 과감해야지.
아, 약공 막히면 못 깨.
아이고, 실수.
아이고 아이고. 기분.
아니, 그리고 자꾸, 너 자꾸.
아이.
아, 이거 막세 좀 말라니까, 그거, 씨발. 아이, 몰라. 그냥 히라로 갈란다.
아이 뭐 왜 맞아 이거. 큰일났다.
<clears throat>
아이 활사. 역시 와요. 에이 뭐 누구야 이거. 아이씨 또 물러온다.
레이더.
어떡하냐. 아이씨. 아 나 뭐해.
오.
존나 쳐맞는다. 야, 나 존나 못하네 씨발. 어떡하지?
뭐야, 왜 질라 그래.
어떡해.
어, 뭐 이게 돼?
오케이. 아야 존나 못하네 씨.
음. 마지막 시노비. 결국 영킬 구데스하고 끝났네. 아이고 저런.
음.
결국 보사한테 죽어버렸어. 활 맞고.
아이고.
불쌍한 시노비.